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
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
모두 다 잘 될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 겁니다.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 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 겁니다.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나는 매사에 너무 서두르지 않고 차근차근 일을 해서 모두 다 잘 될 겁니다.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삶을 살아갈 겁니다. 내가 주인공이라는 건 모든 결정권이 나에게 있다는 겁니다.
그에 따른 응당한 책임도 내가 지면 됩니다. 나의 삶은 모든 일이 순조롭습니다. 나는 이제 모든 일이 다 잘 될겁니다.